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뉴스 전현진입니다. 5월 둘째 주 삼삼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금산군은 금산인삼의 우수성을 널리 홍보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 4월 30일부터 5월 2일까지 창원시 창원컨벤션센터에서 금산인삼 대도시 순회 특별전을 개최했습니다. 입구에는 입점 업체 제품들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홍보 진열대를 설치해 고객들이 제품들을 먼저 만나볼 수 있도록 했으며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체온 측정, 소독 등 방역관리도 실시됐습니다. 홍보 판촉전에는 수산, 인삼 가공품류 등 관내 25개 업체와 생산자 단체가 참가했으며 금산 전통 인삼 농법 및 금산 인삼의 우수성에 대해서도 방문객들에게 알렸습니다. 또한 네이버 쇼핑 라이브, 대전 MBC 유튜브, 금산 인삼TV 유튜브 채널을 통한 라이브 커머스 방송도 함께 진행해 2만 뷰 이상을 노출되는 효과도 얻었으며 진행된 이벤트의 경우 시식 및 취식 행위는 금지하고 경품 전달도 택배를 이용해 배송하는 등 안전한 행사를 유도했습니다. 금산군이 주최하고 금산군 어린이를 사랑하는 모임에서 주관하는 제99회 금산군 어린이 대잔치가 어린이날인 5월 5일 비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올해 기념식은 사전 제작해 금산군 유튜브를 통해 공개했고, 5일 현장에서는 사전 신청한 어린이를 대상으로 체험키트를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배부했습니다. 체험키트는 글라스 데코, 플레이콘 만들기, 나노블럭 만들기 등으로 배부된 체험키트에 대한 결과물은 영상이나 사진으로 제출받아 심사 후 수상작은 5월 13일부터 3일간 청산아트홀에서 전시될 예정입니다. 또한 금산군은 행사 당일 금산경찰서의 협조를 받아 인삼호텔에서 엑스포 삼거리까지 도로를 전면 통제하여 체험키트의 원활한 배부 및 교통 혼잡을 예방했습니다. 금산군 인삼고을 봉사반이 남일면 마장 3리 마을회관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2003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19년째 활동하고 있는 인삼고을 봉사반은 농업기술센터, 적십자봉사회, 보건소 등에서 8개 반 30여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날 봉사자들은 전문 분야를 살려 농기계 수리, 이미용, 아로마 테라피, 보건진료, 이열치료, 청소 등 주민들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면역력에 답하다 하늘 선물 금산인삼.